I listen to the wind, to the wind of my soul.
참여를 통하여 음악 활동을 하고자 하는 아마추어 음악가들의 욕구가 있었습니다. 문화재단이 이를 수용하여 2016년 초에 창단하게 되었고, 구성은 2관 편성의 오케스트라로 40여 명의 단원으로 구성되었습니다.
Never,
교사, 주부, 의사, 샐러리맨, 사업가 등
never wanted water once. No, never, never, never. I listen to my
국내 최초의 문화재단과 문예전당 산하 아마추어 오케스트라라는 점입니다.
I let my music take me where my heart wants to go.
정기 연주회 외에 음악을 통한 봉사활동인 문화나눔 연주회 등을 하며 매주 목요일 저녁 7시에 당진 문화예술학교에서 정기적인 연습을 진행합니다.
Never, never, I'll never make the same mistake.
당진 시민이라면 음악 전공과 관계없이 지원할 수 있고 상시적으로 접수를 받아 오디션을 통하여 모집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합주할 수 있는 실기 테스트를 하고 오케스트라 악기 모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민 오케스트라는 희망이다.
즐거움,
생활의 활력소, 가족이다.
거울이다.
사랑과 정을 나누니까.
우리 함께해요.
입단 문의는 당진문화재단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진시가 제1기 양성평등한 여성 친화도시 시민참여단을 모집합니다. 시민참여단에는 성인 지적 관점으로 성주류화 전략을 실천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는 당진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모집 방법은 당진시청 홈페이지 공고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17 우리마을 사랑운동 설명회가 28일 오전 10시에 개최됩니다. 당진시청 대강당에서 열리는 설명회에는 새마을 남녀 지도자, 이통장 등이 참석하며 우리마을 사랑운동 사업 내용 및 변경사항에 대한 설명이 진행됩니다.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가 매월 셋째 주 수요일 저녁 7시 가족사랑의 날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행사 10일 전에 센터 홈페이지에서 모집 공고를 확인 후 신청할 수 있으며 한 가정당 1년에 최대 2회 참석이 가능합니다. 오는 3월에 진행되는 주제는 내 손으로 만드는 선물 이야기로 8세 이상 자녀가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당진 문화의 전당에서는 오는 3월 Sound of Spring 화이트데이 선물이라는 주제로 기획공연 2편을 선보입니다. 윤한, 신지호의 Romantic and Emotion은 3월 10일 저녁 7시 30분에, 유키 구라모토의 봄 이야기는 3월 11일 저녁 7시에 공연됩니다. 두 공연 모두 당진 문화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열리며 티켓 예매는 당진 문화의 전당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오는 4월 28일까지 직불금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은 농지가 위치한 지역의 읍면 동사무소 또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당진사무소에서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1644-8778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CJ 헬로비전.